운동 볼륨과 근비대 사이의 관계는 용량 반응 관계를 나타냅니다. 따라서 운동 볼륨이 많을수록 근비대 또한 증가하게 됩니다. 하지만 끊임없이 운동 볼륨을 높인다고 해서 근비대도 끊임없이 증가하는 것은 아닙니다. 즉 최적의 운동 볼륨 구간이 존재합니다. 선행연구들을 종합해봤을 때 일주일에 근육당 약 십에서 스무 세트가 근비대를 극대화하는데 최적의 운동 볼륨으로 여겨집니다. 그럼에도 개별성의 원칙을 고려했을 때 운동 숙련자들의 경우에는 보다 많은 세트 수가 필요할 것입니다. 또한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으로 운동 볼륨을 높여가거나 높은 운동 볼륨을 오랜 기간 지속하게 될 경우 오버트레이닝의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주기와 훈련 방법을 통해 운동 볼륨을 조절해가며 수행하는 것이 근비대도 극대화하고 오버트레이닝도 예방하는 현명한 방법이 될 것입니다. 운동 빈도를 조절하는 것은 훈련량에 변화를 주는 효과적인 방법입니다. 비교적 적은 주당 운동 볼륨을 수행할 때 주당 근육별 운동 빈도는 큰 의미가 없지만 비교적 높은 운동 볼륨을 수행할 때에는 한 세션에 해당 볼륨을 모두 효과적으로 소화할 수 없기 때문에 주당 근육별 최소 이 회 이상의 운동 빈도가 더 나은 근비대를 촉진합니다. 무분할 루틴 및 분할 루틴 모두 실행 가능한 훈련 전략이 될 수 있겠으나 비교적 많은 운동 볼륨을 수행하는 분들의 경우 분할 루틴을 적용하는 것이 주간의 짧은 세션으로 더 많은 운동 빈도를 수행할 수 있으므로 운동 수행 관점에서 더욱 효율적일 뿐 아니라 근육 회복 관점에서도 더욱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. 근비대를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세트당 일부터 이십 회 이상의 반복 횟수를 넘나드는 광범위한 훈련이 필요합니다. 중간 반복 범위, 즉 육부터 십이 알엠에 초점을 맞추는 것은 시간 효율성 및 그 효과성 차원에서 좋은 가이드라인이 될 수 있지만 고중량 저반복 훈련을 병행하면 근력이 향상되어 중간 반복 범위로 수행 시 더 무거운 부하를 수행할 수 있게 되며 저중량 고반복 훈련을 병행하면 근지구력이 향상되어 중간 반복 범위로 수행 시 추가적인 반복을 가능케 하기 때문에 이들 모두를 운동 프로그램에 함께 포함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추가적으로 너무 낮은 강도의 훈련, 즉 원 알엠의 삼십 퍼센트 이하의 훈련은 최적의 근육 발달을 이루기에는 불충분할 수 있습니다. 정리하면 근비대를 극대화하는 최적의 부하는 정해져 있지 않으며 저중량 고반복, 고중량 저반복 모두 병행할 때 달성할 수 있습니다. 세트 간 휴식 시간이 너무 길어질 경우 근비대에 기여하는 대사적 스트레스가 감소하는 반면 세트 간 휴식 시간이 너무 짧을 경우 이후 수행할 세트에서의 수행력이 감소하여 근비대에 필요한 충분한 운동 볼륨을 소화하기 어려워집니다. 따라서 해당 두 가지 요소를 모두 고려한 최적의 세트 간 휴식 시간을 알아야 합니다. 선행연구들을 종합했을 때 근비대를 극대화하는 최적의 세트 간 휴식 시간은 복합관절 운동의 경우 이 분 이상, 단일 관절 운동의 경우 육십에서 구십 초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. 근비대에 있어서 신장성 수축 구간에서의 집중이 강조되다 보니 많은 분들이 근비대 훈련 시 신장성 수축 구간에서만 과도하게 집중하는 경향을 보입니다. 하지만 신장성 수축 구간뿐만 아니라 단축성 수축 구간 또한 집중해서 수행해야 합니다. 왜냐하면 여러 선행 연구들을 종합해봤을 때 근비대에 있어서 각각의 수축 구간에서의 집중도 있는 운동 수행은 서로 상호 보완적 효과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신장성 수축에만 집중할 것이 아니라 단축성 수축 구간에서도 mind muscle connection, 즉 운동 노력 강도를 극대화함으로 근비대 극대화를 달성하시기 바랍니다. 근비대 극대화를 위해 이론적으로는 운동 수행 구간 모두에서 최대한 천천히 수행하는 것이 보다 효과적이라고 여겨질 수 있지만 선행 연구들을 종합해보면 일 회당 영 점 오 초에서 육 초 사이로 수행할 때 각각의 근비대의 결과에는 유의미한 차이가 없다고 보고됩니다. 또한 느린 수행 속도, 즉 일 회당 십 초 이상으로 수행할 경우 오히려 근비대의 효과를 떨어뜨리는 것으로 보고됩니다. 따라서 추천되는 수행 속도는 단축성 수축 시에는 일에서 삼 초, 그리고 신장성 수축 시에는 최소 이 초 이상으로 수행할 것이 추천됩니다. 하지만 수행 속도보다 더 중요한 것은 mind muscle connection, 즉 운동 노력 강도입니다. 그러므로 운동 노력 강도를 극대화할 때 소요되는 자연스러운 수행 속도가 최적의 운동 수행 속도가 될 것입니다. 근육을 최대한 발달시키려면 수행 가능한 관절 가동 범위를 최대한으로 활용하는 훈련이 필요합니다. 먼저 근비대 극대화를 위해서는 완전 가동 범위로의 운동 수행이 기본이 되어야 합니다. 즉, 운동 시 근육이 완전히 스트레칭되는 지점까지 도달하도록 수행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선행 연구에 따르면 특정 근육군에 있어서는 부분 가동 범위의 운동 수행으로 더 큰 근비대를 달성했다고 보고됩니다. 정리하면 근비대 극대화를 위해서는 근육군에 따라 완전 가동 범위 운동뿐 아니라 부분 가동 범위 운동도 함께 병행할 것을 추천드립니다. 효과적인 근비대를 위해 꼭 실패 지점까지 운동을 수행해야만 하는가에 대한 논란이 많습니다. 하지만 선행 연구들에 따르면 특히 운동 숙련자에게 있어서 몇몇 세트는 실패 지점까지 수행할 때 근비대에 더 큰 효과를 나타내는 것으로 보고됩니다. 하지만 매 세트마다 실패 지점까지 수행할 경우 overtraining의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모든 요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했을 때 세트당 repetition in reserve 일에서 이로 수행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. 여기서 repetition in reserve는 여유 횟수로 여유 횟수 영은 실패 지점까지 수행하는 것, 여유 횟수 일은 실패 지점보다 일 회 덜 수행하는 것, 그리고 여유 횟수 이는 실패 지점보다 이 회 덜 수행하는 것을 의미합니다. 근력 훈련 초기 단계에서는 신경계의 적응이 먼저 나타나며 이는 근력 증가에 기여합니다. 따라서 근력 훈련 초기 단계에서는 추후 근비대 과정의 초석이 될 운동 학습 및 조정 능력을 습득하는 데 초점을 맞추어야 합니다. 그러므로 이러한 맥락에서 단순 반복 연습이 중요합니다. 따라서 운동 시 조정 능력에 어려움을 겪는 분들은 머신 기반 운동으로 자유도를 낮추는 것이 초기 신경 발달에 효과적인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추후 자유도를 높일 수 있는 프리 웨이트 기반 운동을 비롯하여 여러 각도 및 다양한 방식의 훈련을 병행하고 더불어 다중관절 운동뿐 아니라 단일 관절 운동도 운동 프로그램에 함께 포함시켜 수행하면 효과적이고 효율적인 근비대를 달성할 수 있습니다. 많은 분들이 근력 훈련 시 큰 근육을 먼저 수행하고 작은 근육은 나중에 수행해야 한다는 강박에 빠져 있습니다. 물론 이러한 방식이 일반적으로는 틀린 방법이라고 할 수는 없지만 선행연구에 따르면 우선순위로 삼는 목표 근육에 대한 운동을 해당 세션의 초반에 배치시킬 때 다른 부위에 비해 지체되는 부위의 근비대를 보다 효과적으로 달성할 수 있다고 보고됩니다. 따라서 본인이 설정한 목표 근육의 우선순위에 따라 세션 내 운동들의 순서를 결정하고 특히 발달이 지체되는 근육군에 대한 운동을 세션 초반부에 배치하여 수행할 것이 추천됩니다. 본 영상 제작에 사용된 참고 문헌들을 비롯하여 보다 상세한 내용을 알고 싶은 분들은 풀버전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